대책 한 달 지났는데 서울 집값 상승세는 계속, 금천구도 매매가 십억 단지 출현. 최근에 나온 금천구 관련 부동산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금천구 어떻게 보십니까? 혹시 뭐라도 잡아야 할 것 같아서 부천으로라도 넘어가야 하나 고민 중이신가요? 사실 금천구도 많이 올랐습니다. 서울 안에 최후 보루지라는 금천구, 구로구, 심지어 노원구까지 상승세라. 이러다 또 벼락거지 소리 들을 것 같은, 아니면 기회를 놓칠 것 같은 불안함 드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금천구도 거래량이 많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왜 이렇게 거래가 뚝 떨어졌을까요? 가성비 좋은 금천구는 언제쯤 다시 늘어날까요? 사실 이런 부분이 저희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금천구 집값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금천구 집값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 금천구는 어느 타이밍에 오를지, 이에 더해서 금천구 어느 단지를 주목해야 하는지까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사실 금천구 집값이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 때문인데요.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십일월 거래량은 시월에 비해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폭락할 가능성도 없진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왜냐면 거래량 줄어들어서 거래가 이하의 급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게 계속 쌓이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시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도 서울은 상승해요. 죄송하지만 실제로 하락하는 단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입주한 독산동 천이백삼십육 세대 롯데캐슬 골드파크 삼 차 전용 팔십사, 십일월 이십사일에 육 층 물건이 일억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시월 거래 가격보다 일억 오천 떨어진 금액입니다. 층수를 보면 그럴 수 있겠다고 보여지지만 근데 하락 거래가 왜 나왔을까요? 그리고 이 흐름이 전체적으로 이어질까요? 당연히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하는데요. 현 시점 금천구 전체적으로는 매매도 전세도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절대 간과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잠깐 케이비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금천구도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에 비해서는 영 점 영이칠 퍼센트 상승한 것이 확인됩니다. 상승률 제법 나오죠. 전세 지수도 보시면 전주에 비해서 영 점 영영사 퍼센트 올랐는데요. 금천구는 매매가 전세가보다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금천구의 매매, 전세, 월세 매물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모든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로 금천구를 비롯한 서울 인기 지역의 비싼 가격 때문에 인천이나 부천 쪽으로 넘어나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요즘 금천구에서 부천의 구축단지들로 넘어가는 분들 이야기 들려옵니다. 직장과 거리가 나쁘지 않다고 하시지만 다시 서울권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요. 솔직히 웬만하면 이런 선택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금천구가 서울이라 사놓으면 돈 될 곳이라는 시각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곤 하지만 금천구는 여의도권, 강남과 접근성이 나쁘지 않고 서울 안에서 가성비 좋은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금천구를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그래도 평타는 칠 거라고 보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도 보시면 천구백구십팔 년 입주한 가산동에 있는 천사백구십오 세대 규모 단지 가산두산위브 전용 팔십사 거래 내역을 보시면 십일월 십팔일에 백십오 동 팔 층 물건이 칠억 이천오백에 거래를, 십일월 십일일은 백십오 동 오 층 물건이 칠억 팔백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죄송한데 평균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금천구에 여전히 많고 늘어나고도 있다는 점인데요. 솔직히 이런 이유로 금천구에서도 전월세 선호 현상은 더 심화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금천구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제가 보기엔 원인 중 하나가 여기 아니면 이젠 서울에서 갈 곳이 없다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이렇게 매수 심리가 꿋꿋해서 저희는 지금 금천구 부동산도 유심히 보시라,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리고 내년 초부터 정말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희는 이런 내용들을 무시하고 무작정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금천구도 올라서 내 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마음 편하게 전세로 들어가셔서 최소한 십 년 이상 꿋꿋하게 돈을 모으시고 은퇴하신 후 돈에 맞춰서 경기도권이나 인천권의 가성비 좋은 곳으로 이사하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자기 집에서 사는 사람 집값 오르는데 전세가 얼마 올릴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듭니다. 금천구도 한번 오르면 오천, 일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금천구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하루라도 빨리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금천구 안에 이 단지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입주한 시흥동의 남서울 힐스테이트를 보시면 십일월 이십일일에 전용 팔십사, 백이 동 삼 층 물건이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구일에는 백육 동 십일 층 물건이 구억 육천오백만 원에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잠잠했었지만 다시 오른 가격에 거래가 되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십 십오 대책 발표하면서 토허제에 규제지역으로 묶여서 대출 금액도 많이 줄어서 금천구 아파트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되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강남구, 서초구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금천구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솔직히 서울 안에 인기단지나 상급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남서울 힐스테이트 아파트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십이월 일일에 이백칠 동 십구 층 물건이 육억 삼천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한 달 사이에 평균가로 삼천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솔직히 이번 이사철 때 더 오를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은 네 개밖에 없습니다. 가격은 오억 중반대라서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상황에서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수능이 끝나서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 됩니다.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금천구도 결국에 오르니까 이번에 금천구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는 전체적으로 매물이 많이 없습니다. 세대수가 적기도 하지만 호가는 최근 거래가보다도 높은 편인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당분간은 거래가 많이 나오긴 힘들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나온다면 상승 거래가 나올 수도 있다고 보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외역은 떨어져야 맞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금천구의 경우도 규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토허제에 묶여 있어서 실거주를 해야 하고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말은 투자금이 제법 필요하다는 말인데요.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금천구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이 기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서울구에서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단지나 신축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 개 단지 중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금천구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